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북두의권 팀 1차전은 먼저 이제 손쉽게 가져갔기 때문에 2차전은 이제 여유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. 반대로 CvSRajaa 팀 같은 경우에는 1차전에서 이제 료 선수가 잘해줬다가 료 선수가 무너지자 나머지 선수들이 확 무너지는 그런 양상을 보였기 때문에 갑자기 이제 끝낼 수 있을 때 좀 끝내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드네요. 또 더구나 이제 1차전은 그냥 무력하게 내줬기 때문에 2차전도 그렇게 되지 말아 보였거든요. 근데 시작하자마자 지금 상당한 데미지를 주고 있어요, 케빈 선수. 이 라오 선수가 첫 공식전에서 좀 많이 부진한 양상을 보이고 있거든요. 이거는 글쎄요. 일단은 이제 뒤늦게 반격에 나서고는 있는데 이건 너무 늦었어요, 지금. 케빈 선수에게 좀 많이 휘둘린 데다가 체력도 별로 없거든요. 이거는 라오 선수 좀 경기가 좀 힘들어 보이네요. 어쨌든 이번에도 또 이제 초반 주도권은 CvSRajaa 팀이 가져가면서 그럭저럭 이제 괜찮은 출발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중요한 거는 아까처럼 이제 에이스 한 명에게 전원이 그대로 쓰러지는 그 상황은 나오지 말아야 할 텐데 말이에요. 근데 뭐 그래도 케빈 선수도 뭐 못하는 선수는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이번 경기 걸어볼만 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. 하지만 이 켄시로 선수도 만만치 않은 그런 선수예요. 특히 저 연속기가 정말 대박이거든요. 이 케빈 선수 이거 아프죠.
北斗神拳の前には
이 자칫하면은 이 켄시로 선수 한 명을 못 막아서 생기는 패배가 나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CvSRajaa 팀은 이 경기에서 이제 켄시로 선수를 어떻게 봉쇄를 시키느냐, 이게 정말 중요하거든요. 정말 상당히 좋았어요, 케빈 선수. 또 케빈 선수도 뭐 못하는 선수는 또 아니고요. 이거는 연속기 좋아요, 케빈 선수. 이번 경기를 충분히 가져갈만 하죠. 일단 뭐 케빈 선수 체력 많이 떨어지긴 했지만 켄시로 선수의 체력 많이 떨어뜨려놨기 때문에 이번 경기 충분히 해볼만 하다는 생각이 드네요. 중요한 거는 이번에도 켄시로 선수 체력이 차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갑자기 이제 속전속결로 나가는 게 중요하거든요. 일단 뭐 춘리 선수 켄시로 선수에게 일단 데미지를 주었기 때문에 켄시로 선수가 좀 잡아낸다면은 이 뒤에는 좀 주전이라고 보기는 어려운 선수들이 좀 많이 배치가 되어 있거든요. 따라서 이번 경기 충분히 걸어보면 한데 중요한 거는 켄시로 선수란 말이에요. 이 켄시로 선수를 잡아내지 못하면은 결정적으로 이제 1차전과 마찬가지로 결정적으로 이제 올킬 패를 당할 수가 있죠. 또 켄시로 선수가 살아있는 상태에서 패배를 하게 되면 4대1 패배를 당할 수가 있어요. 하지만 이 켄시로 선수는 워낙 또 잘하는 선수고요. 그래도 지금 체력이 좀 많이 떨어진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켄시로 선수 이 버티기가 좀 힘들어 보이죠?
일단 CvSRajaa 팀은 무슨 일 있어도 켄시로 선수와는 어떻게 잡아내야 돼요. 하지만 이번에도 켄시로 선수 탄탄한 실력을 과시를 하면서 2대1로 북두의권팀 리드를 잡고 있고요.
俺の北斗神拳
유리 선수도 뭐 잘하는 선수죠. 기본적으로 봤을 때는 충분히 잘하는 선수는 맞기는 맞는데, 글쎄요, 이번 경기에서 거의 강팀 에이스들을 상대로 얼마나 잘해줄 수 있을 것인지 상당히 좀 기대가 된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. 근데 이거 막혔어요. 이렇게 되면 남는 것은 죽음뿐이거든요. 이 켄시로 선수 명대사도 있거든요. 너는 이미 죽어있다. 이럴 때 그런 대사가 생각이 날 수밖에 없어요. 그런데 켄시로 선수 은근히 지금 잘 버티고 있거든요. 거기다 공중에 한번 뜨게 되면 켄시로 선수 연속기가 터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. 이거는 CvSRajaa 팀 이제는 좀 힘들어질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켄시로 선수와 이 라오 선수를 빨리 무너뜨렸을 때는 어느 정도 충분히 좀 해볼만한 상황을 만들 수가 있지만, 켄시로 선수가 어쨌든 버티고 있는 데다가 남은 두 명이 잘만 해주면은 이 경기를 얼마든지 잡아낼 수가 있단 말이에요. 이거는 참 여러모로 CvSRajaa 팀 쉽지 않은 그런 승부가 될 것 같아요. 더구나 이 켄시로 선수 정말 이 탄탄한 실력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는 그런 선수이기 때문에 이 경기도 CvSRajaa 팀 잡기 힘들어질 가능성이 높아요. 특히 이거는 이거 뭐 거의 경기 끝낸다고 봐야죠. 달심 선수 이미 죽어 있었네요. 이 켄시로 선수 혼자서 1차전에 자기 선수와 마찬가지로 자신도 올킬승을 거두면서 주인공은 영원하다는 것을 확실히 보여주네요. 야, 이 북두의권 팀 좀 엔트리가 좀 불안불안한 모습이 있었는데 그것은 기회였다는 걸 보여주면서 확실하게 1, 2차전 모두 잡아내고 4라운드 진출을 확정을 짓네요.